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구글 클래스룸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글 클래스룸은 담임 선생님이나 교과 선생님 또는 학생에 따라서 그 사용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먼저 이번 시간에는 담임 선생님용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이어지는 동영상에서 교과 선생님과 학생용으로 만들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담임 선생님께서 해야 될 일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구글 계정을 만드는 거예요. 이 구글 계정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G Suite 계정과 개인 계정이 있는데, 어, 구글 클래스룸을 사용할 때는 어, 구글 클래스룸 전용으로 교육용으로 만든 G Suite 계정을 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클래스룸을 개설하면 되겠고요. 이 세 번째는 교사 및 학생을 초대하면 되는데, 여기서 교사는 어, 그 학급에 들어와서 수업을 해주시는 선생님을 말하고요. 학생은 그 학급, 학생을 말합니다. 어, 첫 번째 G Suite 계정은요, 개별 선생님께서 각자 만드시는 게 아니라 어, 학교 관리자가 일괄 신청 후에 어, 개별 선생님께 G Suite 계정, 즉 아이디와 비번을 전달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학교 관리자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학급 클래스룸을 개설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 학급 클래스룸을 개설하는 방법은 일단 G Suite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주세요. 이 G Suite 계정에서 만들어 놓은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면 어, 구글 계정 크롬을 시작하면 이렇게 오른쪽 상단에 뭐 지메일 이미지, 그 다음에 구글 앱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 계정이 있는데요. 어, 이 구글 앱을 클릭하시면 오른쪽에서 보이는 것처럼 어, 드래그를 해서 아래쪽으로 쭉 내리다 보면 클래스룸이 있어요. 이 클래스룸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어, 클래스룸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오른쪽 화면 상단에 플러스가 나타나는데요. 이 플러스를 클릭하는 거예요. 플러스를 클릭하면 두 가지 하위 메뉴가 뜨는데, 첫 번째가 수업 참여하기, 이건 학생이 누르겠죠. 두 번째는 수업 만들기입니다. 수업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하나의 안내창이 뜨는데요. 학교에서 학생과 함께 클래스룸을 사용하시나요 해가지고 이 G Suite는 교육용으로 만든 거잖아요. 클래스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체크, 위에 공지사항을 공지를 읽고 이해했으면 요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계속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안내창이 뜨는데요. 이제 클래스를 만드는 어, 입력 창이 뜹니다. 이때 어, 전체를 다 입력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수업 이름 필수입니다. 여기에 일 학년 일 반 학급명을 계산해, 어, 입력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부제가 있는데 단원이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담임 이름, 담임 이름을 쓰시면 학생들이 볼 때, 어, 만들어진 클래스룸에, 어, 클래스룸의 이름이 일 학년 일 반으로 나오고 그 다음 그 바로 아래에 담임 이름이 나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클래스룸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게 이제 클래스룸 만들어진 화면인데요. 이 초기 화면입니다. 그러면 왼쪽 상단에 이미지 화면에 이 스트림입니다. 이미지 화면에 일 학년 일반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담임 수학귀신, 담임 이름이 나와요. 이렇게 이 과정을 한번 직접 설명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돼 있죠. 보통 구글 계정을 가지고 계신 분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서 기존에 있던 계정, 뭐 로그인을 새로 해도 되고요. 어, 어디로 들어가시면 되냐면 다른 계정 추가를 누르시면 돼요. 다른 계정 추가를 누르시면 이렇게 음, 다른 계정 사용, 그 다음에 이제 화면이 바뀌면서 계정 선택이 있는데 어, 다른 계정 사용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메일 또는 휴대전화 입력하는 어, 칸이 있는데요. 여기에 뭘 입력하면 되냐면 어, 기존에 이제 학교 관리자로부터 받았던 어, 계정이 있을 겁니다. G Suite 계정으로 한번 해볼게요. G Suite 계정을 저는 복사를 해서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비밀번호가 있잖아요. 비밀번호는, 초기 비밀번호는 골뱅이 앞에 있는 내용이에요. G Suite 계정의 골뱅이 앞. 그래서 그 부분을 어, 입력을 하고요. 다음을 누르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나중에 변경하면 돼요. 그러면 새 계정으로 시작 이런 게 뜨는데요. 여기에 동의를 누르시면 됩니다. 어, 비밀번호 생성이 있는데 초기에 비밀번호를 그대로 쓰면 어, 다른 사람들도 이걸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비밀번호는 반드시 예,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저도 한번 바꿔볼게요. 네, 비밀번호 확인 똑같이 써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여기에 어, 비밀번호 업데이트 이건 나중에 하고요. 이렇게 방금 전에 제가 어, 새롭게 G Suite 계정으로 어, 로그인을 하게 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여기에 구글 앱이라고 그랬죠. 이 구글 앱을 클릭하시면, 그리고 나서 이제 내리면서 어, 뭘 찾느냐면 클래스룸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클래스룸 찾아보죠. 예, 여기 있네요. 클래스룸. 자, 이걸 클릭하면 됩니다. 자, 클래스룸. 그러면 이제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어, 클래스룸에 대한 안내가 있고 계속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살포시.
어, 이런 초기 화면이 뜨는데요. 현재는 원래 클래스룸을 운영하셨던 선생님들이 여기에 클래스룸이 자기가 사용하는 클래스룸이 나와 있을 건데, 저는 이제 처음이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리고 나서 플러스를 누르는 거예요. 여기 보면 첫 수업, 첫 번째 수업을 만들거나 참여해보세요 있는데 플러스를 클릭하신 다음에 어, 두 개가 있죠. 수업 참여하기와 수업 만들기가 있는데 수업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 한번 해볼게요. 일 학년 담임 선생님용이니까 일 학년 일 반 이렇게 하고요. 부제에다가 자, 수학귀신 이렇게 제 이름 대신에 수학귀신을 쳐볼게요. 어, 선생님들은 본인 이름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돼요. 어, 이게 이제 만드는 과정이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만드는 과정을 그대로 기다리셨다가 기다리시면 여기에 어, 화면이 바뀌면서 그렇죠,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학생 초대하기로 안내창이 있는데 저는 이제 이미 아니까 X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차이점이 있는데요. 개인 계정으로 만들면 똑같아요. 과정이 똑같은데 일 학년 일 반 수학귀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담임을 쓰면 좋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 수업 코드가 있는데 이 수업 코드는 학생을 초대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 수업 코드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좀 더 클릭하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학생들에게 이 수업 코드를 보여주는 거예요. 줌이든 줌으로 할 때도 있죠. 그래서 이걸 보고 입력해 주세요 하면 되는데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한 다음에 이 수업 클래스룸을 선택하고 이 구글 계정 요거 수업 코드를 입력하면 바로 수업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들어갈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어, G Suite 계정으로 입력을 하게 되면 개인 계정이 여기 안 나타나는데요. 어, Hangout, 미, 이건 이제 미팅이죠. 구글 미트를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어요. 이게 하나 좀 차이점이라고 설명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할 수 있겠죠. 자, 계속 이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교사 및 학생을 초대하는 방법인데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교사 및 학생을 초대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어, 수업 코드를 보여줘서 어, 수업 코드를 입력하고 참여하는 방법이 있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초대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 두, 두 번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관리자로부터 받은 교사 및 학생의 G Suite 계정을 수령을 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뭐냐면 어, 개별 선생님이나 수업 들어오시는 분도 꽤 되잖아요. 여덟 분 이상이 되는데 여덟 분 이상의 이메일을 각자 하나씩 받아가지고 입력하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어, 서른 명이 넘는 학생들을 하나하나씩 이메일을 다 입력하는 게 굉장히 힘들겠죠. 그죠? 그리고 그 방법을 좀 간단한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학급 지도교사 및 학생을 초대할 수 있는데 어디서 하냐면 여기 사용자가 있어요. 다시 한번 어, 구글 클래스룸으로 가볼게요.
제가 방금 전에 만드는 거죠. 처음에 스트림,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수업, 세 번째가 사용자, 네 번째가 성적이란 네 개의 메뉴가 있는데요. 이 초대는 어디서 하면 되냐면 이 사용자에서 하면 되는 거예요. 사용자에서 클릭하게 되면 교사, 학생 두 가지 란이 있고요. 아직 한 명도 초대한 게 없으니까 이렇게 뜨게 아무것도 없죠. 본인만 있습니다. 자, 이랬을 때 어, 선생님들은 어, 학교 관리자로부터 선생님 지메일을 어, G Suite 메일을 다 받으세요. 계정을 받아서 비밀번호는 안 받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거기서 선택해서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어, 학생을 입력하는 아주 쉬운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에 있는 요 사람 모양이 있고 플러스가 있잖아요. 이걸 클릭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어, 초대 링크가 있고 두 번째가 이름이나 이메일 주소 입력이 있는데 요 이름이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는 아주 쉬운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보통의 경우에 어, 만약에 그 관리자로부터 관리자가 이제 그 G Suite 계정 학생용을 만들 때 어, 학급별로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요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 학년 일반권을 따로 만들어 놓은 건데, 방법은 뭐냐면 요게 이메일입니다. 요 이메일 부분만 드래그 해가지고 복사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한 반 전체 서른 명이 넘는 학생들을 한꺼번에 컨트롤 C를 누릅니다. 그럼 복사가 됐죠. 그런 상태에서 이름이나 이메일에 커서를 갖다 대고요. 컨트롤 V를 누르는 거예요. 그럼 이상하게 됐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메일과 이메일 사이에 어, 콤마를 써야 되는데 그게 빠진 건데요. 여기서 이제 자판에서 홈을 누른 다음에 콤마를 하나만 입력하면 됩니다. 어디냐면 첫 번째 학생의 이메일 끝부분, 끝부분 여기가 되겠네요. 그죠? 거기다가 콤마를 하나만 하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콤마가 입력이 되면서 이렇게 한 반 전체 서른 명이 넘는 학생 전체 이메일이 입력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초대하기를 클릭하게 되면 이 학생들이 어, 초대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이제 취소를 할게요. 저는 어, 진짜 학급 학생들이 아니기 때문에 취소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러면 학생들, 학생들이 만약에 G Suite 계정으로 만든 이메일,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게 되면 거기 지메일에 어, 메일이 가 있어요. 거기서 수락을 하면 됩니다. 계속 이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사용자에서 초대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죠. 어, 그러면 음, 교사, 학생 모두에게 어, 그 초대를 하게 되면요, G Suite 계정으로 지메일을 한번 보라고 안내를 해줘야 됩니다. G Suite 계정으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지메일을 봐주세요. 그러면 이런 지메일이 와 있습니다. 구글 클래스룸에서 어, 보낸 선생님, 저는 이제 일 학년 일반 담임으로 돼 있으니까 제가 보낸 겁니다. 그러면 이게 학생이라고 생각한다면 또는 이제 교과교사라고 생각한다면 여기 조인이 있어요. 이 조인을 클릭하게 되면 이제 초대 응한 거예요. 수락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 조인을 클릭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만약에 학생이 여기 조인을 클릭했어요. 그러면 그 학생이 지식 계정으로 다시 로그인을 하게 되면 로그인을 하고 클래스룸을 클릭하면 여기 일 학년 일 반이 학급이 만들어져 있어요. 거기를 클릭하면 되는 겁니다. 자, 자, 그 다음에 그 담임 선생님들이 그 학생들이 좀 편하게, 어, 시간표를 보기 위해서 이 초기 화면 위에 요 일 학년 일 반 이렇게 써 있었잖아요. 여기 초기 화면을 시간표로 만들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죠? 요 시간표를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 간단히 먼저 설명해 드리고 바로 해볼게요. 어, 일단 스트림이고요. 초기 화면입니다. 스트림이라는 건 뭐냐면 게시판이에요. 게시판. 학급 게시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른쪽 하단에 보면 여기 사진 업로드가 있는데요. 어, 사진으로 만들어서 그냥 업로드하면 돼요. 굉장히 편리합니다. 근데 만드는 방법을 먼저 설명해 드리자면, 어, 학급 시간표가 아마 이렇게 전달을 받을 거예요. 그죠? 학급 시간표를 이렇게 전달을 받을 거 아닙니까? 그럼 미리 음, 요 학급 시간표를 이렇게 아까 화면이 보면, 화면을 보면 굉장히 길잖아요. 오른쪽으로. 그거랑 비슷하게 뭐 정확하게 일치할 필요 없습니다. 오른쪽으로 길게 이렇게, 어, 편집을 해 놓는 겁니다. 학급 시간표를. 그런 다음에 그러니까 순서를 말씀드리자면 학급별 시간표를 한글로다가 아래와 같이 편집을 해 놓는다. 두 번째, 화면 복사랍니다. 화면 복사는 그 자판에 프린트 스크린이 있을 거예요. 어, 색깔이 다르면 그 에프엔을 누른 다음에 프린트 스크린을 누르, 누르면 됩니다. 한번 저도 한번 해볼게요. 약간 확대를 한 다음에 누르면 좀 쉽게 복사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그걸 그림판에, 어, 그림판을 열고 컨트롤 V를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자, 제가 이제, 어, 프린트 스크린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림판을 열어볼게요. 자, 그림판을 열고요. 컨트롤 V를 한 겁니다. 그러면 지금 방금 전에 시간표가 이렇게 복사가 됐어요. 여기서 필요한 부분은 오른쪽에 선택이 있습니다. 선택을 클릭한 다음에, 어, 시간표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길게만 만들면 되지 정확하게 일치할 필요는 없어요. 그런 다음에 컨트롤 C 다시 한번, 이거를 직접 붙일 수가 없어요. 얘를 파일로 저장해야 되기 때문에, 어, 파일에서 클릭하면, 어, 새 문서 만들기가 있습니다. 해놓고요. 저장하지 않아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다시 방금 전에 시간표를 복사했잖아요. 컨트롤 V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얘를, 얘를 저장하는 거예요. 얘를 이렇게, 어, 하얀색 부분을, 어, 드래그를 해서 여기 이제 이동 버튼 있잖아요. 드래그를 해가지고 시간표에 맞게끔 딱 맞게끔, 어, 틀을 정한 다음에 이걸 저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장, 어, 저는 이제 임시 파일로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임시 파일로 핑으로 하지 마시고요. 어, 제이피이지로다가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목은 시간표 이렇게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는 다 된 거예요. 그럼 다시 어디로 가냐면, 자, 여기서 스트림이라고 그랬죠, 아까. 스트림에서 요 사진 업로드를 클릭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컴퓨터에서 사진 선택이 있어요. 이걸 클릭하고요. 방금 전에 제가 저장해 준 경로를 따라할 건데요. 어, 저는 어디다 해놨냐면 바탕화면에 임시 파일 여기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시간표 여기 있네요. 시간표를 클릭하는 겁니다. 열기. 만약에 한번 넣었는데 이게 딱 맞지가 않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면 돼요. 한번 더 시도를 해보면 됩니다. 저도 지금 약간 맞진 않는데요. 이렇게 어, 글자 나오는 부분을 창을 맞추어서 수업 테마 선택을 클릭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방금 전 일 학년 일 반 배경화면이 시간표로 바뀌게 됩니다. 어렵진 않죠. 이렇게 바꿔놓으면 학생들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월요일 일 교시가 사회다 그러면 사회를 선택해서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계속 이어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렸죠. 그죠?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표를 별도로 어, 학생들이 뭐 뽑아서 프린트해서 걸어놓을 필요 없이 그냥 구글 G Suite 클래스룸에 들어오면 바로 시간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 다음에 과목 설정 방법을 여기까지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과목 설정 방법. 과목은 어디서 만드냐면 요 만들기라는 게 있어요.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릴게요. 만들기를 클릭하게 되면 수업에서 어, 다섯 개, 여섯 개의 하위 메뉴가 있는데 과제, 퀴즈 과제, 질문, 자료, 게시물 재사용이 있고요. 주제, 맨 아래 주제가 있는데 이 주제를 이용합니다. 이 주제. 그리고 개별 어, 그 수업 내용은 이 과제에서 어, 적는 게 좋아요. 그래서 담임 선생님 입장에서는 과목 순서가 일정하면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각 반에서 어, 학생들이 수업할 때 수업하는 과목 순서를 미리 어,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한번 국어, 도덕, 사회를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예, 저기로 왔습니다. 어디로 들어가냐면 스트림이 아니라 수업으로 가는 거예요. 아, 요거 스트림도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스트림은 뭐냐면 게시판입니다. 그래서 여기 학생들에게 공지할 내용을 입력해 주세요 해서 여기다 입력을 하게 되면 어, 학생들이 처음 여기서 클래스룸에 들어왔을 때 이 게시판을 보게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내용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수업 클릭하신 다음에 어, 수업에서 여기 만들기 하나밖에 없어요. 만들기 하나, 요걸 클릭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방금 전에 보여드린 대로 여섯 개의 과-, 어, 메뉴가 있는데 맨 아래 주제입니다.
주제. 그래서 여기다가 이 주제를 아무래도 과목 순서를 미리 만들어주면 좋아요. 그러면 담당 과목 선생님이 여기도 만들어 놓은 주제 하위에다가 어, 수업 내용을 입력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국어라고 입력을 하는 겁니다. 추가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음, 국어가 만들어지는데 여기 왼쪽에 보면 어, 왼쪽 메뉴 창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에 국어가 만들어집니다. 그럼 나중에 학생들은 여기에 이제 굉장히 길게 될 거 아닙니까? 수업 내용이 한 학기 동안 한 학기 이상 쌓여야 되니까 굉장히 긴 내용일 텐데 전체를 다 드래그할 필요 없이 왼쪽에서 국어 클릭하면 국어로 바로 가는 거예요. 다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이번에는 도덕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도덕. 자, 그리고 예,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드래그해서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 국어, 도덕. 자, 사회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제, 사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사회도 드래그해서 맨 아래로 이렇게 만들어 놓을 수 있죠. 그러면 학생들 입장에서는 어, 여기 이제 국어 선생님이 들어와서 국어 하위에 어, 만들기에서 과제로다가 예를 들어서 뭐 삼월 삼일 몇 교시 뭐 수학 이 내용을 입력할 거거든요. 그래서 드래그해서 이 수학 밑으로 가져가야 되는데, 그러면 어, 학생들 입장에서는 만약에 그 삼월 삼일 삼 교시가 국어예요. 그러면 왼쪽에서 국어를 클릭하면 바로 국어로 이동합니다. 여기를 다 드래그해서 화면에서 찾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 다음에 요거까지만 설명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과제는 담당 교과 선생님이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하죠. 앞에 날짜를 써준 게 좋은데요. 삼월 삼일 삼 교시 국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안내사항 적고요. 국어 시간입니다. 뭐 줌 수업 할게요. 뭐 이런 내용을 하겠죠. 그래서 적은 다음에 추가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 한 분이 여러 반 나중에 설명해 드릴 건데 어, 요 과제를 반별로다가 다 입력할 필요 없이 여기서 대상을 선택해서 여러 개 반 한꺼번에 만들 수 있습니다. 어, 그런 다음에 아, 만들기를 클릭하면 되는 거예요. 자, 만들기. 아, 만들기 아니라 자, 여기서 예, 저장됨이네요. 예, 잠시 체크하겠습니다. 그러면 만들어졌죠? 근데 여기가 항상 어, 단점이 뭐냐면 맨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얘를 만든 다음에 드래그해서 국어에 맞게끔 옮겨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죠? 어, 만약에 삼 학년 삼월 삼일 삼 교시 국어인데 국어가 도덕에 가 있거나 맨 위에 올라가 있으면 학생들 입장에서 곤란하잖아요. 학생들 입장에서는 왼쪽에 국어를 클릭해서 국어 수업을 들어갈 거라 그러면 바로 입장이죠. 국어 수업 시간에. 그런, 그런 다음에 최근 날짜를 맨 위로 올리는 것이 학생들 보기에는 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입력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좀 이따 나중에 다음 동영상에서 교과 선생님 어, 부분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담임 선생님 입장에서 그 과목을 미리 쭉 만들어 놓고 일정한 순서가 있으면 좋으니까요. 교육과정 순서에 맞게끔 과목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어, 교과 선생님들이 그 자기 과목 하단에 어, 수업 내용을 입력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구글 클래스룸 사용 방법을 안내하고 있는데요. 담임교사, 교과교사, 학장에 따라서 사용 방법이 좀 다르다라고 했잖아요. 예, 담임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 정도만 하면 되겠고요. 어, 다음 동영상에서 교과교사, 그리고 그 다음 동영상에서 학생 입장에서 사용 방법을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